남자친구 시외할아버지 기일이라고 갔어. 가서 제사 음식 하라고 그러네. 남친 어머니는 나한테 앞치마 입히시더라. 우리 집은 우리 조상도 제사 안 차리는데 말이야. 남친 외가 사람들이 무슨 일 하냐고 물어봐. 그래서 어떤 일하고 어떤 회사 다닌다고 했더니
그렇게 똑똑해 보이진 않는데.
다른 잡일하다가 배운 거니?
등등 무슨 비아냥 거리는 것 같아서 너무 싫더라. 남친은 분명 그랬어.
그냥 모이기 어려우니까 기회 생긴 김에 인사드리려고 가는 거야. 제사 시키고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가서 미리 사람들 인사도 하고 얼굴도 보고 쉬고 오자.
그런데 시외할아버지 아들, 손자들도 안 하는 제사상 차리기를 내가 왜 하는 걸까? 시외할아버지 아들 되는 아저씨가 또 윽박을 지르더라. 분위기도 완전 장난 아니었어. 내 표정 계속 안 좋아지니까 원래 이박 삼일 있으려고 했는데 남친 아버님이 나 먼저 집에 보내버렸어. 그러고서 한바탕 싸웠다더라. 왜 손님 일부러 기죽이려고 일 시키냐고 뭐라고 하면서 싸우셨나 봐. 남친이랑 남친 아버님이랑 내 편 들어주시고 대신 화도 내줬다고는 해.
추석 때도 물어보고 안 와도 된다 하면 우리 가지 말자.
나는 초면부터 그런 말도 안 되는 대우 받고 싶지 않아.
그래 그래. 장례식 이런 거 말고는 안 와도 될 거야.
약속은 받아놨어. 그런데도 뭔가 여태까지 얘랑 결혼해야지 하던 마음이 사라지는 느낌이다. 우리 엄마가 시댁 때문에 엄청 고생하고 사신 걸 봐서 더 그런 것 같아. 말 그대로 시댁 스트레스 받으며 살 바에 혼자 살겠다는 생각도 드네. 남친이 커버해준 건데도 내가 너무 오바 떠는 건가 싶기도 해.
세상에나 무슨 남편인 줄 알았더니 남친이네. 앞치마 줄 때 바로 튀었어야지.
너한테는 헤어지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정작 나는 그러지 못했네.
왜 지옥불에 스스로 떨어지려고 하는 거지? 부모님 속상하시겠다. 저런 취급받으려고 키운 거 아닐 텐데 말이야.
도망가줘. 제발 부탁할게.
일 좀 할 수도 있지. 평생 몇 번이나 본다고? 이쁨 받기 좋은 기회일 수도 있는데 나가리?
그래서 다들 결혼 전에 가지 말라고 하는 거야. 결혼도 안 한 사람인데 뭔 추석을 허락받고 말고 할 게 있어? 저 집으로 결혼 가면 넌 명절 때마다 불려가서 저런 취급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.
꼭 결혼해라. 방생하지 마라.